콤튼 로드 길 쪽으로 아침에 산책을 나왔습니다. 아침이라기보다는 이미 9시니까 좀 늦은 산책이네요. 이 길이 콤튼로드 길입니다. 이 길 가면 센터빌 고등학교가 있어요. 나는 늘 이런 이 갖고 오는 이 나무들 단장해 놓은 이 거리를 참 감동스럽게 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걸 만드는 것도 만드는 거지만 이 관리를 어떻게 하길래. 이거는 <clears throat> 향나무예요. 향나무 같으죠? 어떻게 가꾸는가? 어떻게 이렇게 잘 가꾸는가? 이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꾸는 게 중요하다. 자식도 낳는 게 중요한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잘 기르는 교육이 더 중요하죠. 이렇게 어떻게 잘 갖고 놨을까요? 이 길이 1시간 반을 계속 가야, 1시간 반은 좀 안 되겠네. 1시간 이상을 가야 센터빌 고등학교가 나옵니다. 이 갖고 놓은 것 좀 보세요. 얼마나 잘 갖고 놓았는지. 나는 이 길에 산책을 자주 나옵니다. 이쪽으로 갔다 센터빌 학교 쪽으로, 초등학교 쪽으로 갔다, 또 저쪽 마을을 한 바퀴 도는 길로 갔다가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운동을 다녀요. 이 앞집, 이 집을 내가 관심 있게 보는데 이게 무슨 청와대 같잖아, 청와대. 그것이 무슨 기관이 아니고 그냥 가정집인 것도 같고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오늘 날씨가, 센터빌 날씨가 지금 현재는 20도 정도입니다. 아침 날씨가 좋아요. 쭉 걸어오면 여기는 조그마한 도랑을 만납니다. 도랑. 도랑의 이 물이 얼마나 깨끗한가 내가 이 물을 늘 봐요. 하여튼 환경이 산과 물과 도로와 잘 어우러집니다. 이곳에 물이 흐르는데 이렇게 내려다 보면 물이 정말 깨끗합니다.
오염이 안 됐어요. 저 물이 오염 안 된 게 잘 찍히나 모르겠는데, 여기는 무슨 변전소인가 뭐 하여튼 어떤 데는 소리가 요란하게 나더라고요. 저길 콤튼 로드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역광이 되죠? 역광도 찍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변전소 같은 곳 앞을 지나가면서 역시나 이렇게 잘 갖고 놓은 거리, 산책로, 도로 이런 걸 보는 겁니다. 나무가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하고 영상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다르게 굉장히 높습니다. 저 나무가 지금 저거는 한 7층 돼 보이네요. 7층 넘어 돼 보이네요. 이리 올라가면 이제 계단이 나와요. 대개가 응달인데 부분 부분 양달이 조금씩 있어요. 산책로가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역시나 누가 이렇게 잘 만들어 놨을까요? 또 누가 이렇게 관리를 할까요? 왼쪽은 누구네 사유지인 것 같아요. 오른쪽은 도로고요. 나무 숲이 꽉 우거져서 덥지 않아요. 여기 서서 이쪽 저쪽을 둘러보는 중입니다. 이 앞길로 왔거든요. 나무 얼마나 잘 갖고 놓았는가. 이 길은 지금 콤튼 로드에서 어떤 마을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콤튼 하이츠네요. 사방을 한번 둘러보자고. 여기 워싱턴에서 많이 떨어졌는데, 그런데 이렇게 이 먼 곳도 이렇게 잘 갖고 놓다니 놀라운 일입니다. 갖고 놓은 것도 갖고 놓은 거지만 역시나 어떻게 누가 이렇게 관리를 잘하는가.
관리가 중요해요. 관리가. 이건 무슨 나무입니까? 여러분 알아요? 이거는 은색이에요. 나무색이. 다른 색하고 달라서 하얗게 보일 정도로 이런 나무도 있어요. 이 숲으로 들어가면 큰 나무들이 누워 있습니다. 벤 나무를 그냥 그대로 두는 거예요. 자연 그대로 두는 겁니다. 나무를 그냥 둔다 그랬죠. 이렇게 나무를 그냥 두고 있어요. 들어가면 전부 다 나무 둥치들이 즐비해요. 저거는 기역자로 딱 꺾여 있네요. 나무가 굉장히 커요. 저 조지타운으로 들어가는 다리 옆에 시어도어 루스벨트 대통령 기념관이 있습니다. 기념공원. 거기 가면 더 굵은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 그분은 자연을 그렇게 아낀 분인데, 그래서 처음으로 미국의 국립공원 제도를 만든 분이에요. 나무 숲이 하도 울창하고 높아서, 야, 참 공기 한번 끝내줍니다. 얼마나 공기가 좋은지 몰라요. 지금 태양은 반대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역광인데 나무 숲이 하도 무성하니까 그러니까 역광인 줄도 잘 모르겠네요. 이런 나무들, 이게 얼마나 큰가, 얼마나 높은가, 끝이 다 안 보여요. 이건 15층은 되는 것 같아. 15층 아파트보다 더 높은 것 같아. 이렇게 큰 나무들을 어떻게 이렇게 건드리지 않고 자연 그대로 뒀는지 하여튼 끝이 안 보여요. 해를 등지고 저 나무에서 한 30m 정도로 와서 저 나무를 보는 건데, 이건 뭐 15층, 20층 건물 그 정도 같아요. 왼쪽이 콤튼 로드고 저기에 내 집이 한 채 있고요.
저런 집에 사는 사람은 쇼핑 한번 가려면 와, 장난 아니겠어요. 길가에 이 배수구를 보는 중이에요. 관리를 얼마나 잘했느냐. 저는 이 관리에 관심이 많거든요. 보면 이렇게 잔디를 심어 놓고 또 돌을, 어디 갔어 돌이? 잘 안 찍히네. 저 배수구 구멍으로 돌이 들어가도록, 돌을 통해서 물이 들어가도록. 여기는 가톨릭에서 운영하는 유치원입니다. 이 유치원이 얼마나 클까요? 큰 것에 대해서는 상상을 못합니다. 조치원이 원만해요. 이렇게 큰 유치원을 이리 돌아서 저 앞으로 돌아서 왼쪽으로 한없이 가야 이 입구가 끝이 납니다. 나올 때 이리 나와보기도 했죠. 걸어갔다가. 자, 역시나 이 만들어 놓은 이 잔디 그리고 관리하는 손길들 참 잘하고 있습니다. 길이 이렇게 잘 해놓았으니 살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환경이. 또 이 배수 시설을 만나봤어요. 어때요? 배수 시설 잘 해놓은 것 같습니까? 잘 해놨습니다. 물이 어디서 얼마나 쏟아지는지 모르지만 이 배수구가 이게 막히지 않게끔 만들었어요. 잘 보면 이렇게 돌아서 가는데 이렇게 잘 만들어 놨어요. 문득 4대강 생각납니다. 4대강 30조 가까이나 들었다던데 관리도 안 되고, 대전 갑천도 생각납니다. 거기 830억이 들었대요. 관리를 안 하니까 그것이 지금 폐허로 변해가지고 뉴스에 한번 나오더라고요. 여기 누가 관리를 하러 다니는가 내가 본 적은 없어요. 하여튼 문제가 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관리를 해야 돼요.
그냥 놔놓고 처박아 놓고 애가 하자는 대로 하는 그런 교육이 안 되는 것처럼 이런 토목시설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고 나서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하죠. 이걸 이런데 잡초도 안 나고 누가 손길이, 사람 손길이 계속 간 거잖아요. 이렇게 토목공사를 해야 된다. 그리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고 나서 관리를 잘해야 된다. 나는 그걸 생각하면서 걸어갑니다. 까치가 아직 덜 컸네. 까치가 날아다니네요. 자, 배수시설 잘 보셨죠? 배수시설 보셨고요. 저쪽에는 돌은 안 넣고 잔디만 가지고 배수시설을 했군요. 여기도 저기에 누워있는 나무가 있고, 이 배수시설은 잔디만으로 한 것 같으죠. 설계도 잘하고 시공도 잘하고 관리도 잘하고, 역시나 누워있는 나무들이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때를, 거름이 될 때를 자기의 후손들에게 먹여야 되니까 자기 몸을 썩혀서 먹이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참 여러 가지 느끼는 게 많아요. 우리나라에 이런 거 보면 갖다 뗀다고. 여기는 이거 실어 가면 안 돼요. 가져가면 안 돼요. 여기도 배수시설이 있군요. 뭐 산이라고 할 게 없어요. 그냥 평지예요. 물이 어디로 어떻게 가는 건지 나는 알 수가 없어. 저기 나무 자른 둥치가 하나 왼쪽에 보이나요? 지금은 햇살이 드는데 햇살이 안 들 때는 내가 저기 혹 앉습니다. 앉았다 갈 데가 없어요, 여기는. 여기를 혹 앉았다 가기도 해요. 계속 이렇게 평지니까 그러면 산에서 그 산이요, 나무 작업을 뭘 하나 보네요. 근데 이 땅들이 다 임자가 있겠죠? 누가 이 땅의 주인일까요? 누군가 등기부 등본에 보면 이 땅 주인들이 있을 거예요.
땅 가진 사람들은 여기도 국토이용관리법이 한국보다 더 엄중할 테니까 이용할 수 있는 한계가 있나 어떤가 모르겠어요. 집을 그냥 만들어 짓는 건지 어쩌는 건지. 나무를 분지르는 소리가 자꾸 들리네요. 지금 한 30분 걸어왔습니다. 아, 여기 제법 넓은 배수처를 만났네요. 여기가 나무 누워있는 이 자리로 물이 흘러가는데 여기도 역시 막힐 길이 없게 해놨군요. 나팔꽃이 잔뜩 피어 있습니다. 잘 해놨어요. 참 공기 좋지, 하늘 맑지, 도로 좋지, 잔디 좋지, 나무 좋지. 근데 차 소리가 왜 이렇게 커? 얼마나 힘이 세길래 차 소리가 클까? 자, 여기는 전봇대 한 개짜리가 지나가는 곳입니다. 역시 벌목을 양쪽을 다 해서 전기줄에 무슨 감전사고가 안 나도록, 그리고 공사 관리하기가 편하도록 잔디도 심고 광활하게 넓게 펼쳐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 느낌이 있고 다 감동이에요. 이런 것을 볼 때마다 야, 참 진짜 섬세하다. 정말 우리나라가 이렇게, 세종시도 이렇게 도시만 잘 가꿀 게 아니라 주변을 잘 가꾸어서 한국의 모범적인 도시가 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리 갈까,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여기서 약간 망설여지네요. 저기가 천주교의 교회인지, 여기가 학교네요. 학교 예배당인가. 이리로 가. 올 때 이리 나오고, 올 때 이리 나오려니까 저쪽에서 길이 어떻게 되는가 헷갈리더라고요. 저 건물을 한번 당겨 봅시다. 이게 줌이 좋아요. 먼저 카메라보다 이게 2배가 좋습니다. 60배, 60배. 망원경 같죠? 이 카메라 새로 구입해서 받은 것 참 좋습니다.
여기 누워 계신 나무님이 한 분 계시네. 여기가 응달이니까 잠깐 앉았다가 벌써 40분을 걸었으니까 잠깐 앉았다 가죠 뭐. 먹을 걸 가져온 게 없어가지고 그냥 앉았다 가는 거죠 뭐. 나무에 앉아서 멀리 바라보고 있습니다. 35마일, 그러면 56km로 달리라는 곳이네요. 사방을 둘러보고 둘러보아도 대한민국이 어떻게 우리 금수강산을 이런 식으로 가꿀 것인가. 돈이 어디 있어서, 나는 그 말은 찬성하지 않아요. 돈보다 중요한 것이 그것이 의지이며 생각의 문제입니다. 만들면 또 뭐래. 그거 가지고 부정이나 하고 축제나 하고 뭐 뇌물이나 오고 가고, 그런 다음에도 또 관리가 안 되면 안 된다. 여기 누가 다닌다고 이렇게 산책로를 이렇게 잘 만들어 놨겠어요. 여기 내가 1시간을 걸어갔다 1시간을 온다고 하면 사람을 한 30명 정도 만납니다. 제가 사람을 만날 땐 카메라를 옆으로 돌려요. 다른 사람들 마음 놓고 잘못 찍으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어때요? 여러분도 같이 이 나무에 앉아있는 기분이 어떻습니까? 경치 좋습니다. 참 공기 좋습니다. 하늘도 참 좋습니다. 한두 가지가 좋은 게 아니라 잔디가 좋고 산책로 좋고. 이리 쭉 걸어온 건데 응달로 사거리입니다, 여기가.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 유니온 밀로드라고, 이게 센터빌 고등학교 가는 길이고요. 왼쪽 길은 안 가봤어요. 지금 저는 반대쪽으로 이리 올라가는 중입니다. 전에 올라가 본 적이 있는데 이 길이 끊겨요. 하도 시골이니까 그런가. 근데 이 길 끝에는 한국인 간호과장이 살고 있습니다. 집이 대지가 6,000평, 건물이 큰 집이 5동, 부잣집이에요. 그 집에서 반갑다고 커피도 주고 빵도 주고 그랬는데 지금도 살고 있는가는 모르겠어요. 이 카메라가 목소리가 적게 들어간다고 방금 정세용 대표가 카톡을 보내왔더라고요. 이거 목소리 크게 안 들어가요. 이거는 보조 카메라용입니다. 목소리는 메인 카메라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거로 처리하고, 이거는 백그라운드 매트 까는 거예요. 매트. 이게 소리가 크게 들어가는 거로 살려면은 돈이 많이 비싼 거예요. 이게 얼마 주고 샀는가 난 그 몰라요. 묻도 않고 알려고도 안 하고, 알면 뭐해. 돈 보태주도 못하는데. 그 한국인이 만나질 않아. 그렇다고 가서 초인종을 누를 수는 없는 일이고, 이 집인 것 같네요. 이 왼쪽으로 이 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거 가서 눌러볼 수는 없고, 몰라요. CCTV가 있어서 내가 온 걸 알면 문을 열으려는가, 그건 내가 모르겠어요. 이 집입니다. 이 집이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집 정도가 혼자 쓰는 곳이죠. 길이 끝나네요. 이 대지가 6,000평이라고 하는 거예요. 돌아가야죠 뭐. 돌아갈 때는 안 찍어도 되니까.